반갑습니다. 감성닥터 서경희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흰머리가 까만 머리가 될 수 있을까? 우리는 머리를 정말 풍성한 머리로 얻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제 100세 시대가 정말 눈앞에 현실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탈모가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풍성하고 염색을 하지 않고도 지낼 수 있는 그런 모발을 원하는 이 소망이 너무 무리한 소망일까요? 탈모 치료에서 치료는 어느 정도 많이 극복이 된 것 같아요. 실제로 머리도 많이 나고요. 요즘 가장 핫한 게 보톡스, 그리고 바늘 고주파 실펌엑스로 전반적으로 치료를 받은 사람들이 제 머리가 많이 까매졌어요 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확인에 들어갑니다. 최소 5회 이상을 한 경우에 그렇게 된 것 같고요. 시간을 좀 단축시키기 위해서 저는 2주 간격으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 머리를 잘 봐주세요. 스틸로 찍은 게 있으니까 일단 비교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정수리가 특히 좀 문제니까 여기다가 두피 앰플을 도포를 하겠습니다. 이쪽은 흰머리가 좀 더 많으네요. 이전에 몇 개월 전에 제가 두피 영상 찍었는데 그때보다 머리가 진짜 많이 나기는 했어요. 근데 이번엔 좀 부지런하게 한번 제가 시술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펌엑스와 두피 엑소좀을 같이 해서 하얀 머리가 까맣게 되고 풍성한 머리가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